사랑과 평화다. 제4권 제4장 크레모아 꽝. 적이 설치한 크레모아가 터지다. 나는 그때 생명의 탈출을 받고 이렇게 하나님을 노래했다. 생명의 탈출. 인간 사냥꾼 저놈이 우리 생명 모두 속 시원하게 공중분해시키려 비겁한 짓 했건만. 아, 저 하늘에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내 사랑하는 성자는 나와 전우들을 살리시려 내 전우 통해 원수의 목전에서 은밀하게 사망길을 벗어나게 하셨도다. 아, 통쾌하다. 전능자의 그 행하심이 오직 그에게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며 이 몸 바쳐 살리로다. 작전이 다 끝나 마음 놓고 철수하다가 나와 모든 전우들은 참으로 어이없는 죽음을 당할 뻔했다. 어디선가 적들이 우리를 보고 있을 거라는 예감이 있었는데 나의 그 예감 그대로였다. 이날 정원도 병장은 작전이 모두 끝난 지역이라 자기도 벌판길로 가려는 마음도 있었지만 갑자기 마음이 감동되면서 평소의 자기 철학대로 편한 길로 가기 싫은 마음이 생겨 발길을 돌린 것이라고 했다. 소대원들이 너 때문에 살았다 하니 뭐가 나 때문에 살았노? 하나님 덕분에 살았지 하였다. 알고 보니 정원도 병장은 평소에도 작전 지역에서는 편안한 길을 싫어했다고 한다. 이는 적들이 부비트랩을 자주 매설함으로 안전하지 못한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고로 자기는 항상 천병설 기회가 있으면 절대 작전 지역에서는 길로 안 다녔다고 했다. 이러한 사고와 철학을 가진 자가 이날 천병으로 앞에 가도록 하나님은 그를 감동시킨 것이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평소 생각과 행실을 보시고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쓰심을 깨달았다.
이 사람은 이렇게, 저 사람은 저렇게 그 처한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을 빼어 쓰신다. 이날은 정원도 정우를 통해 역사하시어 나와 소대원들이 엄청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극적으로 살리신 날이었다. 지혜의 잠언 41집 121. 실물은 실체이다. 고로 실물을 보면 실감나게 느끼고 무섭게 깨닫느니라. 122. 미인이 얼마나 예쁜지 말로만 하면 안 본 사람은 실감을 못한다. 실물을 보여주면 실감나게 느끼고 인정한다. 123. 썩은 것이 얼마나 냄새가 나고 끔찍한지 말로만 하면 실감을 못한다. 썩은 물만 직접 봐도 냄새가 고약해서 혼쭐 난다. 푹 썩은 시체를 직접 보고 만져보면 놀라서 기절한다. 124. 말로만 하는 것과 실제 형체를 보여주면서 말하는 것은 느낌도 다르고 깨달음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다. 125. 실물을 보면 누가 말을 안 해도 충격을 받고 확실히 아느니라. 126. 하나님은 인간을 확실히 깨닫게 하기 위해 만물의 실체를 겉과 속까지 다 보이시고 냄새도 맡게 하시고 움직이는 모습도 보여주면서 하실 말씀을 전달하신다. 127. 하나님은 만물의 생김새대로, 만물의 질대로, 만물의 이치대로 깨닫게 하시되 자기와 타인과 연관지어 깨닫게 하신다. 강한 만물을 보여주면서 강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약한 만물을 보여주면서 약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썩은 만물을 보여주면서 썩고 더러운 것을 깨닫게 하시고 깨끗한 만물을 보여주면서 깨끗한 것을 깨닫게 하신다. 보는 데서 끝내지 말고 자기와 그에 해당되는 사람과 연관지어 깨달아라. 128. 만물의 가짓수만큼 하늘 언어가 되느니라. 129. 하나님은 만물의 가짓수대로 수억 가지로 표현하시느니라.
130. 사람도 단어를 많이 알수록 다양한 표현을 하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설명할 수 있다. 이와 같이 하늘 언어인 만물의 이름과 이치를 많이 알수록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가 구체적으로 말씀하셔도 다 알아들을 수 있다.